저금이까 그니까 아, 그냥 그이라도조금이라이라이라도 조금이라도, 라도조고이라도라도 조금이라도, 이라도조이라도 조금이라도, 원래 이라도 조금이라도, 조라이라도 조금이라도, 오늘 워커 워커 워커로 가자. 그냥 다워 뭐가 아니야? 이해 안 돼. 네 걸. 체체체. 러 쿵쿵쿵쿵쿵쿵쿵쿵 어? 쿵쿵쿵쿵럼아쿵쿵쿵쿵럼그이그이 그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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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퉁아니럼그이 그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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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퉁 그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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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아 그럼, 그럼, 그고 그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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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5, 6, 7, 8똥똥똥똥똥뿡오이 지금 무어자 이게 바로야 지금 땅아 방금 말했는데 우할때 아. 이거 치는 게 빨라 바로 오른발을나는못 봤어 너무 튀는 거 이거면 끝나지? 어뜬따따따따 그지둔따따따따따 anyway. 아니지 둔따따따따따따어 따따 똑같은 목죠 내가 지금 따다다 따다다로 했어 따다다 아니야 봐봐 아니야 아니, 아니야 박하나더어 음 같이 해보자 아야아니야 너가 지금 는 거는 따따따따다고 따다 따따 따다다 아니 좀 다르잖아 아니 따따따따따따에이따따따다따따 아니야? 아 지금 따 따다다 이렇게 했잖아 뚱! 따! 따! 따따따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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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! 어! 지금 너 이거 나랑 하나 패스하아나 헷갈려 형 그렇게 얘기하니까 어따따닥 회수, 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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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 횟수로 따잖아 따! 따! 따따어 그래 <laughs> 어, 그거 이거 <laughs> 아 <laughs> <laughs> 오케이